하나님과 물질 이 둘 다를, 양쪽 다를 다 붙들면 얼마나 좋겠어요, 그죠? 참 좋죠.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뭐냐? 물질보다는 하나님을 놓쳐서 안 된다, 그 말인 거예요. 왜냐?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우리가 바라는 물질로도, 이 세상의 어떤 성공으로도, 명예로도, 출세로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는 없는 줄 믿습니다.
아멘.
우리에게 물질의 축복을 주십니다. 주시는데 주실 때 누구에게 주느냐? 탈무드에 있는 얘기처럼 가득 찬 잔을 옮길 만한 떨리지 않는 손, 그 손을 가지고 있는 자에게 물질의 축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.
아멘.
왜? 물질보다 하나님이니까. 물질보다 하나님이니까. 물질을 맡겨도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는 사람, 물질을 줘도 하나님 나 몰라라 하지 않는 사람, 부모 팔아먹지 않는 사람, 이웃 사랑할 줄 아는 그 사람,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물질의 축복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.
아멘. 아멘.